어, 오.
어이씨.
그렇죠.
와.
막혔어.
씨발, 저게 뭐야. 100억 일렬종대 대처모여 대처모여.
대체 뭐야?
와, 레전드네. 부서진다! 내 허수아비! 어, 야, 안 부서지네?
23조 정도 나와요.
부서졌어.
21,
21조네. 저게
21조네, 21조.
아니, 맨 처음에 관우 형이 뭐 한 번씩 깔았잖아.
아, 그랬나?
홀로그램.
응.
결론 딜 측정 불가.
야, 발로 까, 씨발, 발로.
오버로드 저거 타수 분할 먹고.